역시 제천하면 약채락이 유명하잖아요.
그러죠. 약채락은 제천시 음식 브랜드예요. 이제 약초를 이용해서 만든 음식인데 약채락의 뜻이 약이 되는 채소를 먹으면 즐겁고 건강하게 산다라는 뜻으로
즐겁다. 아, 네네. 의미 있네.
약채락 말고 또 다른 음식들도 있나요? 유명한 음식?
이번에 제천에 워낙에 음식들이 유명하기 때문에 2016년도에 제천이 관광도시로 선정이 되면서 10선 대표 음식을 다시 또 만들었어요.
지난해.
네.
네, 테이크아웃 음식도 5개를 만들고 그래서 15개 음식이 또 더 유명하죠.
네.
어떤 음식들이 있죠, 구체적으로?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황기가 유명한데 황기는 위를 좋게 하고 기를 보강하고 옛날에 못 먹고 살던 시절이니까 영양실조라서 막 땀 많이 흘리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식은 땀을 없애주고 소화가 잘 되고 여성들에게도 아주 좋고 황기가.
어디 한의학 공부하셨어요?
네, 우리 제천은 약채락은 다 한약으로 음식을 만든 거기 때문에 저희는 그 약초 공부를 많이 합니다.
네, 네, 네. 황기. 네, 황기. 네, 네. 쓸 수 있는. 네, 네.
제천 시민들이 반 그냥 뭐.
제천시는. 예, 그래서 이제 뭐 한방 백숙이라든가 오리라든가 또 곤드레밥이라든가 또 이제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아주 우리 효자 상품이 있어.
백숙.
그 시장에 유명한 그 있잖아요, 그 빨간 어묵?
그렇지, 그렇지. 뭐게? 오케이. <laughs> 빨간 오뎅.
아, 다 알죠.
빨간 오뎅 있고
그 매운 등갈비 맛있는데 거기.
매운 등갈비도 맛있.
맛있죠.
그 진짜 맛있는데.
아주 매워서 환장하지.
택배가 안 돼요, 그거. 아, 택배 되면 좋은데.
<laughs> 저한테 연락하시면 제가 택배 별도로 이렇게 해드릴게요.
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알겠습니다.